느껴봅니다. 아, 상포 참 색깔이 곱다. 그렇지? 꼭지가 내 배꼽 있는 쪽으로 오세요. 그렇지. 이렇게 말 한마디입니다. 손을 하나 놓고 반을 접고. 이거 사실은 61세 때 해야 되는데 우리 향기반 선생님이 저희도 해달라고 욕심을 내가지고 지금 하는 겁니다, 어머님들. <laughs> 그런데 중요한 사실, 잘한다는 사실. 자, 두 번째. 아직 접어야지. 벌써 애들 순서 다 알았네. 두 번 접었나요? 위풍당당 상포는 눈이나 아니 머리하고 목을 움직이지 않고 손만. 그렇지. 상 밑에 정리됐나요? 그렇지. 인수야, 생각하지 말고. <laughs> 잘했어요. 우리 아이들 너무 이렇게 안 하고도 감각적으로 잘했습니다. 자, 이제 차를 따르겠습니다. 다관을 오른손으로 잡고, 왼손 잡아도 붙여주지 마세요. 오른손은 잡고 꼭지 잡고 내 잔만, 내 잔에만. 인수야, 오늘은 나만 마실 거야. 우선 내 잔에 차 따르는 소리를 들어보십시오. 괜찮아. 좀 삐뚤어져도 되고. 차를 드십시오. 차를 드십시오. 차를 들겠습니다. 네. 차는 몇 번에 나눠 마시나요? 네. 차를 받쳐서. 이제 따랐으니까 마셔야지, 인수야. 자, 날개 저는 날개라고 아이들한테 얘기를 합니다. 날개 접지 말고 날개 펴십시오. 그렇지. 차는 색향미 세 번에 나눠 마십니다. 차의 색을 눈으로 보며 마십니다. 두 번째, 차의 향을 느끼며 마십니다. 천천히.
차례가
처음 있는 일, 아이들도 긴장하나 봐요.
당황.
처음 있는 일이네. 괜찮아요. 자, 세 번째, 혀로는 차의 맛을 느끼며 마십니다.
커피 스타일인가 보다.
멈추고. 지연아, 아직, 지연아, 두 손 아직. 아직 안 마신 친구들이 있어. 자, 천천히 찻잔이 소리 안 나게 내려놓고요. 위풍당당 내 모습을 보여주세요. 근데 소리 크게 해도 돼. 너무 긴장하지 말고. 선생님만 긴장하면 되잖아. 너희들은 긴장 안 해도 되는데. 자, 평소에는 정말 한 20분이 금방 지나가요. 셋이 모여 손두시 서야 되는데 정말 스폰지처럼 딱 빨아들. 이거 지금 7세들이 하는 거예요. 원래 프로젝트 유치원에서요. 차 맛이 어떻습니까?
아, 그래서였구나.
차 맛이 어떻습니까? 자, 이제 차와 함께 먹는 간식이 뭔가요?
제가 뭐 먹을 때 좀 맛있어 보면 참 좋습니다.
간식을 먹는데요.